콩고 민주공화국에서의 일정을 마치는 십칠 일 오전 박옥수 목사가 펠릭스 치세케디 콩고 민주공화국 대통령과 만났습니다. 콩고 민주공화국 오 대 대통령으로 이천십구 년 일월 취임한 펠릭스 치세케디 대통령은 전 세계 청소년들의 마인드 변화를 주도하는 아이와이에프 설립자 박옥수 목사에게 공식 초청장을 보냈고 그 면담이 이번 민주콩고 방문과 더불어 이뤄졌습니다. 반갑게 인사를 나눈 후 자신을 소개하는 박 목사에게 치세케디 대통령은 이 나라에 하나님이 필요합니다라고 답했습니다. 박 목사는 자신이 성경을 읽으며 발견한 레위기 속 속죄제의 원리, 그리고 이와 이어지는 예수님의 영원한 속죄를 이야기하며 대통령의 죄 역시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끝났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천십이 년 고 존 아타밀스 가나 전 대통령과의 복음교제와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전하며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셨음을 믿기만 하면 된다고 복음을 증거했습니다. 이후 박 목사는 전 세계 여러 정부 및 교육단체와 협력해 진행하는 마인드 교육과 그 교재를 소개하며 콩고민주공화국에서도 활발히 활동할 수 있도록 청소년 센터를 위한 부지와 협력을 구했습니다. 대통령은 마인드 교육이 이 나라에 매우 필요하다고 답했고 약 사십여 분간의 면담을 마무리했습니다. 콩고 드니 사수 응게소 대통령에 이어 민주콩고의 펠릭스 치세케디 대통령과의 만남, 아프리카 중심에서 펼쳐질 마인드 교육과 함께 민주콩고에 일어날 새로운 변화를 기대케 했습니다. GoodNewsTV 신동희입니다.